긴즈버그 대법관의 삶을 기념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연방대법원 앞에 일반 조문객들의 행렬이 끝없이 이어지고 사람들은 무릎을 꿇거나 잠시 묵념하면서 조의를 표합니다. 경건하지만 북받치는 마음으로 사람들은 사진을 찍거나 잠시 얘기를 나누며 추모했습니다. 브루클린의 딸이자 진보의 상징인 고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연방대법관이 87세의 일기로 타계했습니다. 평소 여성 인권과 양성평등, 소수자의 인권 향상을 위해 꾸준히 발언하고 소신을 내비쳐온 그녀는 미 역사상 두 번째 여성 대법관이자 사법부 내에서도 진보의 상징으로 꼽히며 미국민에게 존경을 받았습니다. 1970년대 변호사로서 긴즈버그 대법관은 대법원에 6건의 소송을 제기하여 성불평등의 법적 벽을 무너뜨렸습니다. 존 로버츠 대법관은 그녀가 재임 기간 동안 483건의 의견과 반대 의견을 썼으며 이는 수십 년 동안 법원을 운영할 유산이라며 그녀를 추모했습니다. 고인의 시신은 일반인 조문객들을 위해 23일과 24일 이틀간 대법원에 안치되고 25일에는 의회로 옮겨져 추모 행사가 열립니다. 긴즈버그 대법관의 시신을 미 의회 건물 내 국립동상기념관에 안치하는 것은 여성으로서 역사상 처음입니다. 1807년 이후 이곳에 시신이 안치된 사람은 현재까지 33명에 불과하며 그중 12명은 미국 대통령, 2명은 부통령, 11명은 특별히 존경받던 상하원 의원입니다. 나머지 8명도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 워싱턴 DC를 설계한 건축가 피에르 샤를르 랑팡 등 유명한 인물들로 긴즈버그 대법관이 그만큼 미국의 존경을 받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는 26일 트럼프 대통령이 긴즈버그 대법관 후임을 지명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고인의 후임으로 보수 성향의 인사를 채우면 연방대법관 9명 중 6명이 보수가 돼 이념 지형이 기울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유근윤입니다.